지스타 서울에서 하냐고? 지스타 부산에서 하지. 지스타는 무조건 부산에서 하는데? 추천받았냐고요? 아니요, 놀러 가는 건데요. 아, 지스타 가서 뭐 하냐고요? 지스타 가서 할 거 없어요. 아니, 지스타가 너무 과장돼 있어. 가면 있잖아, 할 거 한 개도 없거든요. 진짜 존나 재미없거든요, 진짜로. 진짜 한 개도 재미없어요. 이게 뭐 이상한 뭐 부산 과기대 게임 동아리에서 만든 게임 이런 거는 그냥 가면 바로 할 수 있거든? 근데 게임이 존노잼이야. 근데 막 브이알 체험 이런 거는 좀 재밌잖아? 근데 그거는 줄을 한 삼십 분을 서야 돼요. 그것도 존나 힘들단 말이야. 그래서 할 게 한 개도 없어. 진짜 존노잼이야 가면은. 근데 이게 뭐 한국 최대의 게임 축제, 뭐 사람이 너무 많이 와. 아, 그리고 진짜 옛날에는 그래도 할만했거든. 옛날에 옛날에는 막 이벤트도 많고 막 가면은 막 내가 이천십삼 년인가? 사 년인가? 십이 년인가? 내가 군대 가기 전에 갔으니까 십이 년일 거야 아마. 십이 년에 갔었는데 그때 막 게임사도 존나 많아가지고 그 조금 조금씩 한 부스씩 해가지고 게임사가 많이 왔거든? 그래가지고 막 추첨으로 그래픽카드 막 그 천육십 하나 드립니다 이런 막 추첨 하루에 세 명씩 이런 거 존나 많이 했거든? 근데 요즘에 다 폰게임에다가 부스를 하나씩 쓰는 게 아니라 그 대기업들만 들어와가지고 넥슨 이십 부스 다 가져가고 블루홀 이십 부스 다 가져가고 이래가지고 게임사가 몇 개 없어. 이벤트도 안 해. 그래가지고 할 거 진짜 한 개도 없어.